나스닥 상장 한인은행들인 BBCN과 윌셔, 한미은행의 주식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BBCN의 주식에 대해서는 전국 2위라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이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미주 한인계 은행인 BBCN, 윌셔, 한미은행, 빅3 은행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SNL 파이낸셜은 전국 은행 중 BBCN의 주식을 2위로 평가했습니다. 애널리스트 8명 가운데 6명이 BBCN 은행을 투자 등급을 buy로 책정한 가운데 윌셔 은행과 한미은행의 경우도 buy로 평가가 나오고 있어 빅3 은행에 대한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일단은 이제 은행들의 전망 같은 경우는 이제 금융위기 이후로 특히 이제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뭐 JP모건 체이스에 비해서 특히 이제 한인은행들 같은 경우가 이제 성장도 많이 했습니다. 전체적인 이제 장이 지금부터도 뭐 상승세를 가동시켜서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때는 한인은행 같은 경우들도 조정을 끝내고 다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찬스가 많은 거죠.
빅3 은행 전부 다 주가는 지난 3월 연중 최고치를 경신한 가운데 BBCN의 경우 6년 최고치를 나타냈고 윌셔은행은 3년 최고 지점, 그리고 한미은행은 3년 동안 제일 높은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한인계 은행을 대표하는 빅3 은행은 주택부실 융자 사태 이후 부동산 융자보다는 한인 우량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SBA 론을 활성시키면서 보다 안전한 마케팅을 펼쳐 결실을 맺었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BBCN이 나라은행과의 합병과 윌셔은행이 세한은행과의 합병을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이 크게 평가돼 체계적인 경영체질을 가지고 있는 은행임을 증명한 셈입니다.
합병한 후에 굉장히 그 두 은행의 그 인적 구성의 그 하나 어좀 그 화합이 좀 잘 된 것 같아가지고 최근에 또 그 새로 행정 선임이 됐고 그래서 앞으로 더 좀 발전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좀 큰 것 같습니다.
나스닥 상장 한인은행들이 지속적으로 좋은 실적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새 은행이 한인 비즈니스와 커뮤니티의 성장에 원동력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LA18 프라임뉴스 이삼현입니다.